샬롬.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26장 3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출애굽기 26장 말씀 가운데 우리 세 절 말씀만 읽었죠. 근데 앞부분부터 쭉 보면 이 성막 전체적인 재료, 그리고 길이, 또 넓이, 높이, 그리고 조각목으로 하나하나 널판지로 세워서 그것을 다시 또 서로 연결하고, 그리고 덮개를 사중으로 만들고 아주 견고하고요, 정교하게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중에서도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에 우리가 주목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성소로 들어가면 오른쪽에는 진설병을 놓는 상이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등잔대가 있죠. 등잔대의 빛이 앞에 있는 진설병을 올려놓은 상을 비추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분향단이 있고요. 분향단을 지나고 나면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길에 휘장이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해 놓습니다. 자, 지성소는 그 안에 증거궤가 있죠. 네, 법궤라고도 하고 언약궤라고도 하는 증거궤가 있습니다. 그 안에 십계명의 돌판이 있죠. 증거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궤를 덮는 속죄소가 있죠. 자, 오늘 휘장에 주목해 보는데요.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로 연결되는 휘장이 있습니다. 자, 휘장의 색깔이 네 가지 색으로 된 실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31절 말씀 보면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했죠. 자, 네 가지 색입니다. 청색, 자색, 홍색, 그리고 베실은 흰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휘장을 만드는데 그 위에 수를 놓았어요. 어떤 수를 놓았냐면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았다 했습니다. 이 그룹은 천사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금갈고리로 네 개의 기둥이 이렇게 쫙 있는데 그 네 개의 기둥 위에 늘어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기둥이 세워진 그 높이가 이게 10규빗이에요. 그냥 50cm를 한 규빗으로 했을 때 대략적으로 5m 정도 되는 그러한 휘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휘장. 쉽게 이해하려면 이제 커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정교하게 수놓아진 네 가지 색으로 수놓아진 커튼, 그룹 천사들이 거기에 이제 새겨져 있는 그런 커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성소 지성소는 일반 사람들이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바깥의 뜰은 들어올 수 있죠. 그러나 성소와 지성소는 제사장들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 안에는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대속죄일, 그러니까 히브리 달력으로 7월 10일입니다. 자, 이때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거궤가 있죠. 십계명의 돌판도 있고 나중에는 이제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가 들어있는 항아리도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만, 그리고 속죄소가 있지 않습니까? 자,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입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딱 구분해 놓는 것이 바로 휘장입니다. 자, 그런데요, 휘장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높이가 대략 한 5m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건이 일어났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다는 것은 사람이 하기가 힘들죠. 5m까지 올라가가지고 올라갈 수도 없고요. 왜냐하면 지성소로 들어가는 건 잘못하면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아래에서부터 위로 찢는 것도 사실 불가능하지만 아래에서 위로 찢는 것은 위에서 아래로 찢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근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구속의 사역을 마치신 다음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자, 마태복음 27장 50절 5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수님께서 구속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을 다 이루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사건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제 지성소와 성소 사이의 문이 이렇게 확 열린 거죠? 그렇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네, 휘장이 의미하는 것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20절에 예수님의 육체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대신 죽으신 십자가의 구속사역이 다 이루신 다음에 오직 대제사장만이 들어가서 대속죄 사역을 감당했던 것이 이제는 온전한 대제사장이 되신 죄 없으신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사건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살 길이 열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죄악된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21절 보세요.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했습니다. 오늘 우리 마음의 휘장이 열려서 우리도 주님께로 향하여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여전히 주님과 막힌 상태에 있는 부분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주님께 용서함 받고 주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저희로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